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요?
응.
이렇게요?
어, 이렇게. 금을 오른쪽에 손에 쥐고 있을 겁니다.
네. 오른손에?
아니, 여기 일단 이게 오른손이죠?
왼손에? 손 이렇게 해서 쉽게.
응, 꽉 쥐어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할 겁니다. 열리죠?
네.
쉽게 열리죠?
네, 이거 쉽게 열려요.
어, 그리고 이제 은을 해볼 겁니다.
은을 했습니다.
어.
어, 아까보다는 좀 힘이, 예.
어, 덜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 주제는 어, 선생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신 주제이기도 하거든요.
응. 재밌을 것 같아서요.
네, 금이 맞는지 은이 맞는지 음.
어. 응.
자가진단하는 방법이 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맞아요. 이건 근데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친구들끼리 야 이렇게 해봐 막 이렇게.
저도, 저도 궁금합니다, 사실.
어, 어 궁금하죠?
네.
그러면 일단은 이제 몸에 금, 은이 없어야 돼요. 일단은 어, 없어야 돼요.
하나도 없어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손이 필요합니다.
네.
손 좀. <laughs> 짝짝짝. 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요?
응.
이렇게요?
어, 이렇게. 자, 이제 이걸 필 거예요.
네.
힘을 줘야 돼요, 이제.
네.
주는 만큼. 이제 힘을 주면 이렇게 조금 열려요.
네. 네.
약간은 힘을 줘도 금을 오른쪽에 손에 쥐고 있을 겁니다.
네. 네. 오른손에?
아니, 여기 일단 이게 오른손이죠?
왼손에? 손 이렇게 해서 쉽게.
응, 꽉 쥐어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할 겁니다. 열리죠?
네.
쉽게 열리죠?
네, 이거 쉽게 열려요.
그러면 금이 안 맞는 겁니다.
아,
신기하죠?
어, 진짜 신기하네요.
어, 그리고 이제 은을 해볼 겁니다.
오.
자, 꽉 쥐어.
이 은, 은을 했습니다.
어.
어, 아까보다는 좀 힘이, 예.
어, 어, 덜해. 그러면 은이 맞는 거예요. 본인한테는.
아,
어때요?
신기하네요.
근데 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열려?
아, 근데 금은 진짜 바로 열렸어요.
금이? 오, 그니까.
거짓말이 아니라.
어, 본인도 놀랬죠?
네.
어, 신기하죠?
이건 어떤 원리일까요?
이게 어떤 원리다 이런 거는 아니고 내가 이제 금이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은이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게 궁금하잖아. 어떻게 보면 내가 금이 맞는지 은이 맞는지.
네. 네.
그래서 자가진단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게 자기한테도 맞는 거를 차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돈이 들어옵니다.
어.
어. 근데 전 둘 다 맞아요.
아, 그래요?
금이랑 은이랑 다 맞아요.
어. 근데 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금을 딱 하니까 네, 바로 열렸어요.
어. 이렇게 봐. 응. 그래서 본인도 놀랬잖아요.
네.
이게 쉽게 열린다고? 어.
어.
그럼 금이 안 맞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방금 테스트를 했잖아요.
응.
방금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은이 맞는데 금을 차고 있다거나 금이 맞는데 은을 차고 있어요.
응. 응. 네.
그러면은
꼭 그걸 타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맞는 거를 차고 있다고 하면 금전적으로는 조금은 들어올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어.
이게 꼭 금이랑 은만 있을까요? 다이아 뭐 이런 거.
다이아도 해볼 수 있어요. 다이아를 갖고.
어, 어, 금이랑 은.
내가 준비를 못했어. 이거를. 은만. 어.
어,
다이아도 있으면 다이아도 여기다 놓고.
어,
근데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해봐야 돼, 이거를. 해보고 이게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그래서 제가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조금 해보고 싶어서 <laughs> 알려드리고 싶어서 어, 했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한번 영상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